앞차는 저거, 저, 저 뭐야, 불빛이 신기하다.
비싼 차라서.
아, 그래? 벤츠 모양이야?
응.
나 지금 벤츠 트라우마 있어가지고. <laughs> 벤츠만 보면 긴장반이. 아, 표준어 좀 써야지. 왜 이렇게 유튜브 편집하기 힘든데 초딩같이 말을 하지?
삼 점 팔 킬로미터 앞 검문소 사거리까지 직진입니다.
자, 차 도로 바닥도 한번 보세요, 지금.
현재 주행도로는 경춘북로
직진 금지래.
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앞에 신호도 보시고요. 차선 맞추세요.
아니, 너무, 너무, 너무 웃긴 거 뭔지 알아?
뭐.
그 화살표를 계속 보고 있었어, 다섯 개. 근데 뭐, 보다, 이거 보다랑 <laughs> 여기서 인자다랑 연결이 안 되는 거야.
어? <laughs> 진짜.
그냥 보기만 한 거지. 이렇게 이 모양에다 X. <laughs> 다섯 개 보고 왔어.
그러니까 그냥 게, 지금 게임 중이라니까 지금. <laughs> 책임감이 없어, 책임감이. 주위를 좀 많이 살펴봐봐 지금.
이게 살펴보는 건 살펴보잖아. 근데 이 살펴보고 정보를 얻어야 된다는 거기까지 연결이 안 되는 거지.
음.
뭔 말인지 알겠어? 그냥 딱 보, 본다.
무슨 정, 정보를 얻어야 될지 모르겠어?
아, 그러니까 어, 그냥 본다. 차 많다. 이 정도? 왜 이렇게 차가 오늘따라 힘을 못 받는 느낌이야? 추워서 그래?
지금 이럴 때 오히려 더 밟는 게 아니라 저 알피엠 게이지 밑에가 이 엔진 열을 나타내는 계기판이야.
어, 어, 어.
그게 중간 쪽 올라와야 돼. 열이 올라. 그래야. 그래야 살짝만 밟아도 잘 나가고.
지금은 근데 열이 없는 거지.
그렇지. 아직 운전한 지 십 분도 안 지났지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
아,
이럴 땐 그냥 살살 밟아서 가는 거야.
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검문소 사거리에서 의정부 별내동 방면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제 좀 이 끼어들기 감이 생겼구만.
그래?
보니까. 음.
뭐가 다른 건데? <laughs> 얻어 걸린 것 같은 것 같은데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여기까지 갈 수 있을까? 아,
그냥 여기서 쓰면 됐지, 이 차선은. 그치?
아, 두 개가 되는 거였구나.
음.
몰랐지.
내비만 봐도 알지 뭐.
아니, 내비로 뭘 봤냐면은 여기까지 뭐 정보가 못 가. 예, 꺾는다. 요거, 요거, 요거. 왼, 왼, 여기 내 유도선 이거 아니야? 그지?
맞아. 왜?
제가 이상하게 가.
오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그렇다고 지금 내려서 싸울 거 아니잖아.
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그냥 피해 가야 되는 거야. 알겠지?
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아, 쟤 이상한 병신같이 가네?
어어어.
내려서 알려줘야지.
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이게 아니라, 아, 내가 피해 가야지.
너도 그런 마음으로 <laughs> 운전하는 거야?
그치.
지하차도 진입.
진입 맞아?
어. 아, 씨발, 좆됐다. 어떡해?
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이럴 때 그냥 하지 말라 했지 원래.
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근데 지금 될 것 같아서 했어. 잘했지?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
아, 여기로 갈 걸. 그럼 더 편한데. 아. 딱 하나 보는 거야. 코스 하나. 아니, 아니. 뭐라 그래야 될까? 주, 구간 하나. <laughs> 한 구간 딱 보고 통과하고 한 구간 보고.
자, 이제 우측이 그거야. 장, 장어의 꿈.
오백 미터 앞 수도권 일일구 특수구조대 별가람마을 일 단지 방면 좌회전입니다.
알겠지? 나중에 이제 엄마랑 나랑 술 먹으면 누나 운전하면 돼, 이 길로.
이어서 팔십 미터
아, 장호 있고?
음.
앞 우회전입니다.
아.
대충 이따 길이 감, 감이 오지?
어.
차로를 이용하세요.
내비 봐, 내비.
좌회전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.
뒤에서 지금 차 왔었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?
박았어, 박았어. 급정지 해가지고. 뒤를 안 봤네, 또. 그지?
참. 혼자, 혼자 내비 보고 차선 보고 하니까 힘들지?
아, 내 말이. 와. 뒤에 차 있었으면은 빵 해갖고 받고.
그치.
그때 그 블랙박스, 뭐지? 맨인 블랙박스에서 봤던 <laughs> 그거 된 거야.
그래, 그것처럼 똑같이 그냥 지금 다 물어줬어.
그 지금 그거 된 거야. 그거 된 거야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
어떻게? 차 와.
어떻게 할 거야 이제?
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 붙어줄까?
응.
이 정도면 연속 타나?
누나가 한번 봐봐 옆에로.
안 타, 안 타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
얘 갈 수 있을까?
멈춰, 멈춰, 멈춰.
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여길 봐야지. 왜 어디 보고 있어?
아, 여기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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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 보고 있었어. 안 박았어.
아니 누나 이제 어떻게 할 거야? 아, 나 이렇게 빼줬으니까 역시 양심 운전자야. 이렇게 할 거야? 뒤로 빼. 그냥 적당히 적당히 한 쫙 뒤에서 이렇게 멈춰줬으면 봐봐, 올라탔지 지금.
아이고. 어. 너무, 너무 갔단 얘기지?
음.
제가 나갈 정도만 비켜주면 되는데?
그치. 한 이 정도에서 멈춰줬으면 누나 굳이 후진 안 뺐지?
아. 뭔지 알겠어. 양심 운전자 씨.
어?
너무 극딜이 심한 거 아니니?
아니 그 누나랑 똑같은 거야.
모르니까 그런 거 아니가?
이쪽으로 더 붙어. 저기 내 지금 그, 그쪽 긁는다 잘못하면.
저기 박을 것 같아서. 안 박아? 아, 씨발, 족같네. <laughs> 여길 안 박는다고, 이게?
음.
Oh my god.
지금 현일이 세 명 있어 여기 지금 붙어서 공간 보면.
이것도? 이 정도도?
음, 음.
와. 안 박네. <laughs> 지금 oh my god 안 긁는다고? 어, 지금 내 심장이 지금 해리포터에 나오는 버스 되는 것 같아.
기-, 기준점 하나로 잡아. 저 카, 카니발 아까 다 할 뻔했지.
어.
이, 이쪽이 사실 누나가 제일 보기 편하거든. 이쪽 기준점 잡는 게 운전하는 사람은.
어. 이쪽이 어딜 기준점 삼으라는 거야?
이쪽은 이쪽이 죽인 다리 중앙이었지. 그럼 이쪽은 뭐겠어?
응, 응.
여기 다리 끝? 도로 끝?
이쪽은 이제 이, 이 차의 끝, 끝이라고 생각해. 차 바퀴, 이쪽, 이쪽 바퀴.
그럼 이게 중앙선 안 넘으면 되는 거네?
그게 이제, 아, 나 이 정도면 타, 탈 것 같은데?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야. 닿을 것 같은 느낌? 단 말이야.
이런 거는 넘어갈 수밖에 없지?
이, 이, 어, 이럴 땐 여유 있게 가. 어. 넘을 거면 확실하게 넘고, 아닐 거면 딱 붙어.
어, 어, 알겠어.
골목길의 중앙선은 그냥 형식적인 거다.
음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여기 도로가 없는데.
중앙, 중앙선은 뭐랬어, 지금?
그게 형식적인 거.
그럼 빨리 저 안에 들어가야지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
다, 그리고 그 불법 주차돼 있는데 앞에까지 가서 차선 바꾸려고 그러지, 계속.
어.
그러니까 계속 이게 계속 그 방향 전환이 너무 급하게 돼.
미리 이렇게 완만하게 가야 되는데.
음. 앞에, 앞에 통행하는 거 없으면 그냥 중앙선 딱 다 이미 넘어나놓고 간 다음에
근데 이제 만약에 거기서 빨리 앞에 누가 오면 어떡해? 반대 차선에서?
걔네 멈춰주는 거지. 그냥 암묵적으로 그냥 이렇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해주는 거야, 서로.
아, 괜히 얼타고 있으면 더 민폐네?
그치. 그냥 갑자기 그러면 다 낑겨버리는 거야. 불법 주차 얘, 나, 셋 갑자기 딱 낑겨버리는 거야. 아무것도 못해.
아우, 난리 나겠다, 그러면.
음.
있는 거야.
그치. 지금 내비도 안 보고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, 또 코스트코 되네.
이어서
아,
쭉 가세요, 그냥.
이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어쩔 수 없어. 갔다가 음,
유턴해야겠다, 그지? 빨리 쟤 탐색해줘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더 가, 더 가.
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차선 맞추세요. 일 차선. 자, 또 놓쳤어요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그냥 가세요.
이어서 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세상에. 이러다 부산까지 가겠다.
지금 이 방향이 북한 가지 이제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정원이 목 따라가도 되겠다. <laughs>
야, 그런 말 하면 어떡해. 밟아.
모르지.
밟아.
지금 내가 초콜릿의 김정은인지. 자, 십오 분 안에 나가세요 이제. 안 그러면 돈 내야 되니까. 멈춰, 멈춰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서로 양보해줘야 된다 했지.
이어서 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지금 범퍼카 아니라고. 오케이?
제가 양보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지금 내려, 내려서 얘기 물어봐봐.
아, 제가 정차 한 차 때문에 못 가니까 내가 양보해줘야 되는구나. 그지?
<laughs> 그렇기도 하고 제 속도가 더 빨랐지.
어, 응, 응.
누나 속도 느렸지. 그럼 쟤는 어떻게 느끼냐면, 어? 양보해주네? 이거야.
아, 내가 느리니까.
어.